네, 팔월 이십팔일 말씀 은혜로 부르신 사명, 어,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팔월 이십팔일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아, 오늘은 이 사도 바울이 받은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아, 이 은혜는 음, 지금 이렇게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로마에 있는 이 교회를 향하여 이와 같은 서신서를 쓰고 또 여러 가지 권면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침들을 이렇게 쓰는, 그래서 이 로마 교회 교인들로 하여금 깨어나고 그들의 영혼이 소성케 되어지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이 모든 이유와 목적과 그 뜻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을 이 은혜라는 단어 하나로 응축해서 설명합니다. 십육 절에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사도 바울의 이 모든 사역, 사도 바울의 이 모든 이방인을 위한 특별한 사역, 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다양한 수고와 헌신과 희생과 또 어, 환난을 마다하지 않는 이 모든 사명을 이제 은혜로 말미암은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혜로 말미암은 일.
아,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배우게 되는데요. 아, 우리가 진짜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그 은혜를 전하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사명으로 표현하지 않고 은혜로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은혜와 사명은 동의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는 그 은혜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가 되게 되어 있다. 아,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로 은혜를 경험한 사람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 중에 아주 중요한 표지가 그 은혜를 전하는 일에 힘을 쓰고 있는 사람인가? 그 은혜를 나누는 일에 힘을 쓰고 있는 사람인가? 그래서 내가 경험한 이 은혜를 그 사람도 경험할 수 있도록 수고하는 사람인가? 바로 이것이 정말 그 사람이 은혜를 경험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분별케 하는 아주 중요한 표지가 된다라는 것이죠. 은혜를 알게 되면 그 은혜를 전하게 되어 있다. 이게 은혜가 담고 있는 아주 중요한 속성입니다. 사람이 감동을 받으면요, 이 사람의 본성이 어떠냐면 그 감동을 어떻게 해서든지 나누기를 원하고 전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다못해 맛집을 가서 정말 맛있는 김치찌개 한 그릇을 먹고 나와도 어, 그 맛의 감동 때문에 그 맛을 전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카톡으로도 전하고, 어, 특별히 배고픈 사람을 만나면 그 집 꼭 가봐라. 어디 좋은 음식점 없느냐 그러면 어, 그 집에 가면 정말 참된 <laughs> 김치찌개를 만날 수 있다. 그렇죠? 어, 명의를 만나면 우리가 정말 어, 이게 정말 해결되지 않는 그런 어떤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다가 어, 어느 순간 그 병원에 가서 명의를 만나서 그 명의의 고침을 받아가지고 정말 고질적인 나의 질병이 나음을 얻고 그 질병에서 해방을 얻게 되면 감동을 받게 되죠. 그래서 그 명의를, 그 병원을 막 사람들에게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거기 아프니? 그럼 그 병원 꼭 가봐. 그 명의를 꼭 찾아가. 그렇죠? 이처럼 우리가 어, 은혜를 만나게 되면, 그래서 그 은혜를 만나서 우리의 굶주림이 해결이 되고 또 우리의 아픔이, 우리의 고질적인 그 고통이 해결이 되어지면 그 은혜를 우리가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은혜로 말미암은 그 감동을 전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가 담고 있는 속성이고 본질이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은혜를 경험한 자인가 확인을 하고 싶다면 나는 이 은혜를 전하는 일에 힘을 쓰고 있는가? 이 은혜로 말미암은 감동이 나로 하여금 이 은혜를 전하는 일에 힘을 쓰게 만들고 있는가?
그것이 그냥 습관적인 종교 생활을 하는 종교인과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 거듭난 그런 참된 하나님의 사람을 분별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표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새벽에 점검하기를 원하는 부분은 정말 나는 은혜를 경험한 사람인가? 물론 경험한 경험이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고 그리스도인이 됐겠죠. 그러나 그 경험한 은혜가 과거에 어떤 역사적 사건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생하게 오늘도 현재 진행형으로 누리고 경험하고 있는가? 일 년 전, 이 년 전, 십 년 전의 은혜를 가지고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날마다, 정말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덧입어 그 은혜에, 그 은혜로 말미암아 배부름을 경험하고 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정말 치유를 경험하고 있고, 생명을 경험하고 있고, 하늘의 능력을 경험하는 현재 진행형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점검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살아있는 예배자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이다. 우리가 정말 그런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정말 그런 은혜를, 현재 진행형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의 일상의 삶에 그 은혜를 어떤 형태로든 드러내고 증거하고 나타내게 되어 있다. 친절한 말로 드러내게 되어 있고요. 넓은 포용으로 드러내게 되어 있고요. 꼭 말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가 아니어도 그냥 우리의 삶이 그런 은혜의 향기를 드러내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그 담대한 복음의 선포를 통해서도 나타날 수가 있고, 때로는 교회를 함께 가보자라는 권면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어, 그러나 더 본질적으로 우리 일상의 삶에서 정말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 은혜의 향기가 나타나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아직 그 은혜를 맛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로 하여금 저 사람의 저 기쁨의 원천이 무엇인가, 저 사람의 저 은혜의 그 원천이 무엇인가, 저 행복의 원천이 무엇인가, 저 긍정 바이러스의 원천이 어디에 있는가, 저 사람의 그 밝은 표정의 근원은 도대체 무엇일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저 담대함, 담대함과 저, 저 소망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나오는 것인가, 그것을 찾아가게끔 만든다라는 거죠.
아, 그것이 바로 이 은혜를 경험하고 있고 또 은혜가 항상 머물러 있는 아, 그런 참된 성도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주어진 이 사명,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는, 그 무엇으로도 방해할 수 없는 이 사도 바울의 삶을 움직이고 이끌어가고 있는 이 사명의 삶을 은혜라는 단어로 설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자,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이 은혜를 드러내고 증거하기 위해서, 이 모든 기쁨의 원천, 내 안에 있는 이 소망의 원천, 내 안에 있는 이 영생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 이방인들을 이끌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할 말이 없다. 어떻게 저 이방인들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올 수 있었을까? 어떻게 저 우상 숭배자들이, 아니 어떻게 저렇게 지독한 무신론자가 어떻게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그런 거짓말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셨다라는 것 외에는 내가 할 말이 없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지혜로 이 일을 한 것도 아니요, 사도 바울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한 것도 아니요, 사도 바울의 열정으로 한 것도 아니요, 그 단순히 그 은혜를 경험한 바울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외에는 내가 할 수 있는 말이 하나도 없다. 십구 절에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아, 바로 이 모든 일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일들이다. 여러분, 이 이방인들이 정말 이 땅에 철저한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하는 그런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는요, 그들의 정신을 번쩍 들게 할 만한 표적이 필요합니다. 기사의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 그래서 복음은 말로 전하는 게 아니라 능력으로 전한다. 그것이 때로는 말을 통해서도 나타나지만 복음은 그 강력한 무신론자들, 그 강력한 자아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 그 강력한 흑암과 죄와 사망의 저주에 묶여있는 자들의 그 정신을 깨고 그들의 관점을 흔들어 부수고 그들을 묶고 있는 모든 그 결박들을 끊어낼 만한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는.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 능력은 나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나로부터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성령의 능력이다. 그 성령의 능력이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는 그 로마인들, 그렇게, 그렇게 다신을 숭배하는 그 헬라인들의 생각을 흔들어 깨웠고, 그들의 양심을 흔들어 깨웠고, 그들의 관점을 그렇게 꽁꽁 묶고 있는 그 모든 결박들을 산산조각 내시는 역사를 일으켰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구해야 할 것은요, 성령 하나님, 나를 통해서 그와 같은 성령의 표적이 나타나게 도와주십시오. 기사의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정말 이 이방인들의 생각을 흔들어 부수고 깨고 끊어내므로 그들을 다시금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는 이와 같은 구원의, 영혼 구원의 열매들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안에진리교회, 우리가 함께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할 때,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이 자리에 모여있는 자들 또는 온라인으로 이 모든 예배에 참여하는 그 모든 자들의 심령마다, 육신마다, 그들의 가정과 가문마다, 이 나라와 이 민족마다 하나님 성령의 표적과 기사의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둠의 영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앉은뱅이와 같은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던 자들이 그 자리에서 일어남을 얻고, 눈먼 자들의 소경, 소경 같은 눈먼 자들의 눈이 열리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는 인격적으로 만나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교제를 시작하는 이 표적과 기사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타협할 수 없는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됩니다. 타협하지 말아야 할 우리의 꿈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짜 교회의 참된 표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진짜 참된 성도들의 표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먼저 내가 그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살아있는 은혜, 죽어있는 은혜가 아니라, 역사적 경험이 아니라 살아있는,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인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셔서 그 은혜를 드러내고 증거함으로 더 많은 자들이 그 은혜 앞으로 나아오게 하는 복음 전파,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먼저 이것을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합니다.
어 주님 도와주십시오. 정말 이 과거에 경험한 은혜가 아니라 이 역사적인 경험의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 날마다 새롭게 새로워지는 그 은혜, 하나님 새벽마다 아침마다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그 은혜를 드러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를 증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정말 그 은혜를 갈급해하며 필요하는 하나님 수많은 이방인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만난 그 표적, 내가 만난 그 기적을 경험하고 나눔으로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고 인도하는 영혼 구원의 사명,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그안에진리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함께 예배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함께 찬양하며 나아갈 때 그곳에서 하나님 표적과 기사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앉은뱅이들이 일어나고 눈먼 자들이 눈을 뜨며 하나님 귀신이 떠나가고 흑암의 결박들이 끊어지는 성령의 표적과 기사들이 나타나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와 우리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한번 더 기도하며 나아갈 때 어, 특별히 이 코로나 어, 사태로 말미암아 어, 지금 대면 예배가 중단되어 있는 그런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은 코로나 파시즘이 하루속히 중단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어, 정말 하나님 이 땅에 멈춰진 모든 예배가 회복되고 살아나게 도와주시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땅의 교회가 일어나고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위정자들이, 위정자들이 올바른 정책으로 올바른 결정을 내리게 도와주시고 그들의 잘못된 마음과 생각들을 바꾸어 주셔서 하나님 그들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마지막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현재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 이 코로나를 구실로 교회 예배를 금지시키고 제한하고 있는 이런 하나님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코로나를 구실로 모든 많은 삶의 자유를 제약하고 제한하는 하나님 그런 정치적인 목적으로 하나님 쓰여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위정자들을 깨워주시고 올바른 사법부의 판단과 결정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이 코로나도 종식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코로나의 이 모든 위협으로부터 또 우리가 자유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하나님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또 코로나 확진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자들이 나음을 얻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루속히 이 코로나 시대로부터 하나님 자유케 되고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치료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법부의 올바른 결정과 판단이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성취될 수 있도록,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과거의 은혜가 아닌 날마다 새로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경험하며 맛보며 배부르게 그 은혜를 누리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드러내고 증거하는 향기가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하나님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역하는 수많은 이방인들이 이 땅에 있습니다. 그 이방인들이 우리의 그 향기를 보고 듣고 깨달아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영혼 구원의 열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 그안에진리교회와 우리의 모든 성도들의 삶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하루속히 코로나 사태도 종식되어지게 되기를 간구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어져 가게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이 코로나를 구실로 잘못된 정책들, 하나님 코로나 파시즘이 이루어지지 않고 중단되어지도록 하나님 간섭하시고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 금지되어져 있는 하나님 대면 예배도 회복되고 재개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모든 것과 관련하여 사법부의 올바른 판단과 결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 마지막 때 이 나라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사명이 이 한국 교회를 통하여 온전하고 순전하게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이 코로나에 하나님 그 어떤 한 분도 노출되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기업과 그들의 모든 일상의 삶과 그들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공급하심과 돌보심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